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해 주시는 주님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을 사모하여 주의 제단에 나왔사오니 힘을 얻고 저희의 마음의 시온대로가 열리게 하옵소서. 주님께는 영광이요 각 심령 가운데는 회복과 치유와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건만 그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살아온 지난 날의 모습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가르침을 멀리하고 나 자신의 욕망대로 살아왔습니다. 긍휼히 여기사 우리의 허물을 십자가 보혈로 덮어주시고 모든 죄악을 정결하게 씻어 주옵소서. 연약한 자를 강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오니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빛과 향기를 드러내며 하나님의 뜻에 합한 삶을 넉넉히 살아내게 하옵소서. 때를 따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따스한 기운이 찾아온 이 계절에 우리의 몸과 마음도 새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계절의 변화를 통해 만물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만을 높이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대의 풍조를 쫓아가는 어리석은 인생이 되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입술에서 감사의 고백이 끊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사순절 기간을 보내는 동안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면서 주님을 본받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나 자신을 낮추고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나라 대한민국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정치적 혼란과 갈등이 속히 종식되게 하시고 하루 속히 나라가 안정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위정자들에게 주님의 지혜를 허락하시어 나라를 바른 길로 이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라가 흔들릴 때에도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다스리시며 주관하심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특별히 젊은 청년들이 나라의 정세를 바로 알고 깨어 나라를 위해 기도하게 하옵소서. 이 땅의 젊은 세대가 세상의 흐름에 휩쓸리지 않고 하나님의 진리와 말씀 위에 굳건히 서는 믿음의 세대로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말씀의 반석 위에 기도로 충만하여지고 성령이 일하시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역사회의 본이 되는 교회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온전히 행하게 하옵소서. 교회에 세우신 일꾼들에게 지혜와 충성된 마음을 주셔서 맡겨진 직분과 사명에 따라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성도들이 서로 격려하고 서로를 위해 중보하는 사랑의 교제가 넘쳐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어느 곳에 서든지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하옵소서. 분주한 삶 속에서도 주님의 섬김과 온유함을 본받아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이웃을 감동시키는 행실로 사랑을 나타내게 하옵소서. 힘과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 성도들의 삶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을 축복하시고 건강과 능력과 지혜를 부어주옵소서. 성도들이 소원하는 모든 기도 제목들마다 응답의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루하루를 전진하는 굳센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형통과 평안의 길을 열어주옵소서. 예배 가운데 은혜 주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이 시간 예배드리는 모두의 마음속에 정한 마음을 주시고 성령님의 임재를 체험케 하옵소서. 기도할 때 응답해 주시어 고통과 절망과 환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광야의 길이 나고 사막의 생수의 강이 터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주님 앞에 나아가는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에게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선포되는 말씀이 살아 움직이며 우리의 심령 깊은 곳까지 변화시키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말씀을 듣는 성도들이 준비된 마음으로 은혜를 받을 수 있게 하시고 그 말씀이 삶에서 실천되고 열매 맺는 믿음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정성껏 준비한 찬양대의 찬양을 기뻐 받아주시고 예배를 위해 봉사하는 지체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늘의 귀한 상급으로 갚아주옵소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